아, 잘 먹었어.
음.
오늘의 메뉴 알리오 올리오 찰몽 같은 입문 완성.
아, 이거 알리오 그건가?
맞아.
아, 이거는 한 3만 원에 팔아야겠다.
알리오인데 소세지 추가했어. 소세지는 한번 삶았어.
맛있네. 이거 메뉴 추가해야겠다. 굴보다 얘가 낫다.
진짜? 이게 옮기기
이 알리오 스타일이 깔끔하고 맛있긴 하지.
음.
아니는 못 먹겠네.
아인이랑 같이 먹으려면 이걸 빼야지. 매운 거를. 음. 양은 적당해? 양 많이 줬는데. 빨리 먹었네.
너무 맛있네.